안녕하세요, 책방러너입니다. 이번 주도 즐겁게 뛰고 계시나요? 동아 마라톤이 끝났습니다. 대회에서 원하는 결과를 얻었든 조금 미흡하든 그거와 상관없이 동계훈련 내내 열심히 훈련했으니까요. 남은 시간은 회복 충분히 하시면서 천천히 다음 마라톤 대회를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앞으로의 영상 업로드에 관해 좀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아이고, 첫 번째는 노스코리아에서 진행하는 TNF 100km, 두 번째는 기초부터 알아가는 중장거리 훈련에 대한 이론인데요. 오늘은 이 두 가지에 관한 개요만 살짝 말씀드리고 본편은 다음 영상부터 천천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트레일런부터 말씀드리자면 제가 두 달 후에 열리는 TNF에서 100km 부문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laughs> 아, 큰일이네요. 제가 짝꿍이랑 결혼과 동시에 강릉으로 오게 됐는데 다음 달이면 딱 6년이 되는 해거든요. 그때부터 TNF 100km를 좀 뛰고 싶다라는 생각을 품고 있었는데 6년이나 걸린 거는 그냥 아무런 연고도 없이 왔으니까 강릉은 일단 여기 생활에 적응부터 해야 하고 나가볼까 하려는 참에는 코로나라는 시기가 겹치고 그 다음에는 여기 서점 겸 카페 아니면 그런 자영업을 하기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여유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미루다가는 정말 영영 못 나갈지도 모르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올해 그냥 과감히 질렀고요. 현재 운동 수준은 월에 한 80km? 이 정도로는 완주는 할 수 있겠지만 성에 안 차서 앞으로 계속 훈련량을 늘려나갈 것 같아요. 지금 저한테 남아있는 대회가 삼척 마라톤이랑 이제 TNF 100km. 삼척 때는 PB는 적어도 달성하자 라는 마음가짐으로 훈련하고 있었는데 <laughs> 이게 TNF 접수에 성공하다 보니까 마음가짐이 달라지는 거예요. 아, 일단은 강도보다는 양으로 해야 되겠다. <laughs> 삼척 마라톤도 오르막으로 꽤 악명이 높은 코스라서 언덕이 큰 게 두 개, 왕복으로 치면 총 4개가 있는데 대회를 참여하게 되면 PB를 못 세우더라도 TNF 전에 훈련하기 참 좋은 대회구나 하는 마음가짐으로 다녀올 것 같습니다. 벌써부터 설레기 시작하네요. 트레일런 같은 경우가 워낙 산악 지형이라든가 지형 지물이 다 제각각이어서 일반 마라톤처럼 딱 정형화된 훈련이란 게 없다시피 하잖아요. 저도 50km까지는 뛰어봤는데 100km는 사실 조금 의문이라 그래서 찾았던 책이 이 책이에요. 가부라기 츠요시의 3% 이론 이란 책인데, 카부라기 츠요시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일본의 트레일런 업계에서 이제 레전드라고 불리는 분으로 2009년이었나 2011년이었나 그때 UTMB 160km 부분에서 3위 한 분이거든요. 그때 이후로 일본에는 트레일런 붐이 일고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이 책을 설명하자면 트레일러닝을 한 20년 동안 하면서 나름 정형화되고 데이터화된 이론을 만들어낸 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한 개인의 이론일 수도 있지만 그동안 산도 많이 누비고 여러 대회도 직접 운영하고 그런 사람이 써낸 책이라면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겠다 싶어서 이 책을 조금 참고 삼아 훈련을 하려고 해요. 그리고 이 책뿐만 아니라 제 경험도 살짝 있겠죠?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훈련할 시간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산에 갈 시간이 좀처럼 안 날 때에는 트레드밀에서 인클라인 설정한 다음에 뛰기도 하는데 그런 영상도 담으려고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두세 달 정도는 TNF 준비하면서 실제로 TNF를 다녀온 영상 위주로 담을 것 같고요. 그리고 TNF 끝난 다음에는 그 다음 달에 열리는 동해 스카이 레이스죠. 거기에 이제 42km가 40km였나? 42km가 신설되는 걸로 아는데, 제가 작년에 망키님한테 인사드리면서 언제 한번 대회 나와주세요 이제 말하시길래 아, 내년에는 가겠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굿러너에서 진행하는 대회도 꼭 한번 나가보고 싶다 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동해가 또 부모님 고향이거든요. 6월달에 망상해변 쪽 대회를 나가볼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허락받아낼게요. 두 번째는 중장거리 훈련 방법에 관한 건데 꽤 괜찮은 책을 하나 발견했어요. 기초부터 배우는 중장거리 훈련 이라는 건데, 저는 아마존으로 다 리뷰 같은 거 검색하고 평이 괜찮다 싶으면 사는 편이거든요. 1장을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ATP와 그리고 에너지 공급에 관한 원리, 무산소성 에너지, 유산소성 에너지, 장거리 러너의 능력을 결정짓는 세 가지 요인, 러너가 사용하는 근육, 그 종류와 특징, 근육을 통해서 훈련을 고찰하는 시간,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 요거 보면서 영상 컨텐츠로 만들기 딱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사실 전부터 ATP라든가 무산소성 원리라든가 유산소성 원리에 대한 영상을 좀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그럼 이런 식으로 한번 짜봐도 되겠다. 책 내용이 그렇게 세부적이진 않아요. 이렇게 두 장이 단데 이 두 장만으로 모든 거를 설명하기엔 턱없이 부족해서 여기에다가 제가 아는 다른 내용들을 좀 보충 설명하고 준비하면은 꽤 괜찮은 영상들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왜 이런 류의 영상을 만들려고 하느냐 하고 묻는다면은, 일단은 동아마라톤 끝나고 많은 분들이 비시즌에 들어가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참고하기 좋은 내용이 어떤 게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런 중장거리의 기초훈련 방법에 대한 영상을 시리즈별로 만들면은 다가오는 가을이나 겨울에 마라톤 준비하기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저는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저희 같은 마스터스 뿐만 아니라 이제 육상부 들어가는 초중 고등학생들까지 인터넷으로 접할 수 있는 환경을 좀 만들어주고 싶어서, 혼자 공부하는 초중 고등학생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코치도 없이 조금 힘들게 그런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지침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어떤 식으로 만들어질지 한번 봐야 되긴 한데 꽤 자세하게 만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와, 옛날에 오사코 스구루도 있네요. <laughs> 여기 보시면 보이시나요? 두 번째 같은 영상은 꽤 장기적으로 진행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시리즈로 따로 챕터를 묶어서 영상을 담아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면서도 부담되기도 하네요. 가급적 쉽게 전환해서 말씀드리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고 또 그게 제 역할이니까 어떻게 필터링해서 전달드릴지의 과정을 제 나름대로 치열하고 재밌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제가 가급적 러닝에 대한 새로운 정보 그리고 다양한 정보를 전해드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저를 찾아와 주시고 저를 좋아해 주시는 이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유튜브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예전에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저는 제가 새롭게 안 지식이나 정보들을 저 혼자만 갖고 있기보다 사람들이랑 공유하는 걸 좀 좋아하는 성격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 유튜브도 그러한 분출구 중에 하나고 옛날에 리디아드를 번역했을 때도 비슷한 감정이 들었는데 중간에 서서 전달하는 전달자의 입장이 참 좋은가 봐요. <laughs> 한편은 이 정보를 전달하는 저도 함께 실력이 상승해야 된다고 생각은 하는데 언젠가 되겠죠 그거야. 무엇보다 제가 정보지향성 런튜버가 <laughs> 된 이유는 이런 류의 인문학적 활동을 좋아하기 때문인 것 같고요. 앞으로는 이런 운동생리학에 관한 정보뿐만 아니라 철학적인 주제도 한번 다루고 또 뇌과학적인 부분도 최근 관심이 많아서 그쪽도 공부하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관해서도 하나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생각입니다. 제가 아무래도 일본어를 자유롭게 할 수 있다 보니까 제가 가진 정보들이 상대적으로 많은 편인데 이 정보 아무한테도 안 알려줄 거야, 나만 끌어안을 거야, 혼자 운동해서 혼자 잘 나기보다는 다 함께 나누면서 정보를 공유하고 다 함께 기량이 상승하고 또 기분 좋게 뛰는, 결국은 행복이란 것도 교류하고 나눠야지 더 커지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이구야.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앞으로 만들 영상의 방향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조금 도움이 되셨을까요? 대본 없이 진행해서 횡설수설한 면이 적잖이 있었는데 일단은 그 두 가지 방향으로 컨셉을 정해서 영상을 만들 것 같고요. 그 외에도 기존의 책을 소개하는 코너라든가 해외 마라톤에 요즘 관심이 많으시죠? 해외 마라톤, 일본 마라톤은 어떻게 신청하는지 그거를 알려드리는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양한 영상을 또 만들면서 올 한 해를 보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반성할 점이라면 요즘 뛰지 않고 실내에서만 촬영하는 영상이 좀 많은데 그런 훈련 영상 같은 거는 쇼츠로도 틈틈이 올릴 예정이니까요. 이 본 영상 외에도 쇼츠 영상도 재밌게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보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처음 해봐.